중국의 뿌리에 대해 자치통감 193권 단기 9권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다. 중국 여근본 사이, 중국의 근본은 사이라는 것을 말한다. 또 자치통감 195권 단기 11권에는 중국 근간야 사이지업야라고 되어 있다. 중국의 뿌리는 사이의 가지와 잎에 해당한다는 것이다. 이것이 가지의 나라, 진화의 어원이다. 그럼 사이는 어디를 말하는가? 통전과 통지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면 동이고족 중 사이에 해당하는 나라는 고구려인 고려와 백제, 신라, 왜라고 적고 있다. 어떤 학자들은 중국은 중화인민공화국을 말하며 그 역사는 100년 정도에 지나지 않고 과거에는 중국이란 나라가 존재하지도 않았다고 말한다. 참으로 용감한 주장이나 과거에도 중국은 존재하였다. 그러나 지금의 중국과 과거의 중국은 다른 의미다. 공자의 6대손 공빈이 쓴 동이열전에 동방에 동이라는 오래된 나라가 있었다. 그 시원은 신인당군으로 구이의 추대로 임금이 되어 요임금과 나란히 섰다. 순임금은 동이에서 태어나 중국에 들어가 천자가 되었는데 그 다스림은 모든 왕 중 으뜸이었다. 즉 요순시대에도 중국이란 명칭이 있었는데 놀랍게도 그 이름조차 동이족의 대스승이신 유의자가 지었음을 기록한다. 동이인 유의자는 하늘이 내신 성인인데 훌륭하신 명성이 바다에 일렁이는 해일과 같으신 분이었다. 그분에게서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을 중국이라고 이름하여 주셨으며 이윤이 그 문화에서 배워서 은나라 탕임금의 현명한 신하가 되었다. 동이는 그 나라가 비록 크지만 남의 나라를 업신여기지 않았고 그 나라의 군대는 비록 강했지만 다른 나라를 침범하지 않았다. 근본과 말단을 뒤집어 동북공정과 식민사학하는 양반들 그만 항복하시라. 31TV.